안녕하세요. 현재 에이에프씨 골키퍼 코칭 코스 강사로 있는 키퍼도사 박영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린 선수들한테 제가 가르칠 수 있는 게 세 가지밖에 없다. 그 다음에 어, 세계적인 선수를 만들 수 있는 어떤 조건을 갖추는 게 뭐 이 세 가지 훈련만 가지고 해라. 십사 세까지. 그러면 세 가지만 하겠습니다. 어떤 거 하겠냐면은 기본 자세, 위치 선정, 그 다음에 첫발 움직이는 겁니다. 이 세 가지만 할 수 있으면은 세계적인 선수 될 수 있는 퍼센트지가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뭐 간단해 보이지만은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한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위치 선정 한번 보시죠. 자, 지금 서 있는 곳에 슈팅을 제가 때리려고 함, 슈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정확하게 서 있으면은 좌우의 폭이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쉽게 잡아낼 수 있어요. 넘어지면 다 걸리는 데입니다. 그러니까 슈팅 범위가 정해져 있고 골키퍼가 막을 수 있는 범위도 정해져 있는데, 만약에 위치를 잘못 쓰면은 이쪽으로 한쪽이 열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한쪽이 각이 넓어지죠. 그러면 슈팅 범위가 한쪽이 넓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실점을 하기가 쉽게 됩니다. 반대로 반대편으로 가게 되면은 이렇게 골키퍼 오른편이 각이 넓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요합니다. 여기 슈팅이면 굉장히 위험한 다리인데 지금 정확하게 지금 막 콘이 보이는 이 정확한 위치거든요. 가까운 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슈팅을 때려서 골포스트 거의 맞추는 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 선수가 어떻게 잡는지, 그냥 넘어지면 땅으로 가면 그냥 넘어져도 그냥 잡는 데예요. 근데 왜 세계적인 선수들이 이런 데서 실점을 할까요? 기본 자세와 위치 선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선수라도 위치 선정이 잘못되면 쉽게 실점합니다. 같은 자리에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어렵게 골이 들어갈 확률이 높다. 예, 그래서 이렇게 위치 선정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결국은 어떤 선수도 슈팅을 하기 위해서는 이 위치에 들어옵니다. 여기가 됐든 어디가 됐든. 근데 저 위치가 잘못되면은 누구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세계적인 선수라도 쉽게 실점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위치 선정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어린 선수들한테 어떻게 가르쳐 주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등학생인데 사실은 초등학교 운동장, 유소년 운동장에서 해야 되는데 나중에 성인이 되는 것을 대비해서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포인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습니다. 이 일곱 개는 세 개 어디 가도 똑같습니다. 오 점 오 미터, 십육 점 오 미터, 십일 미터.
피케이 마크에서 구 점 일오 미터 아크 만드는, 만나는 지점, 이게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든 변하지 않는 것이 이 포인트입니다. 자, 여기 볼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네가 서야 될 위치가 여기야. 오케이? 응. 그러면 어딜 봐야 되냐면 이 옆에를 봐. 페널티 마크가 어느 정도 있는지 알겠지?
네.
그 다음에 요 앞에 오 점 오 미터 골 area 라인이 요 정도 떨어져 있다고. 그 다음에 저게 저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 자, 이게 여기를 보면서 기억하는 거야. 그 다음에 가운데를 한번 와봐. 하나, 둘로. 자, 그렇지. 오케이. 어, 좋았어. 다시 그쪽으로 가봐. 하나, 둘, 그래. 그게 네가 서는 위치야. 오케이, 다시 한번. 하나, 둘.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조금 더 넓게. 지금 불안해. 조금 더 가야 돼. 그러니까 이걸 잘 봐야 돼, 이거를. 잘 봐서 네 위치를 확인하는 거야. 오케이? 조금만 더 와, 오른쪽으로. 조금만. 그렇지. 좀 넓게 해도 돼. 너는 지금 초등학교에서 유소년 골대에서 해서 그래. 조금 더 넓게 해봐. 시작. 하나, 둘. 그렇지. 조금 더 넓게 오른쪽으로. 하나, 둘. 오케이. 한 번 더. 하나, 둘. 그 다음 왼쪽으로 똑같아. 왼쪽으로 가는 거는 해봐. 하나, 둘. 그렇지. 오른쪽 다시 중앙으로. 하나, 둘. 그렇지. 오른쪽으로. 하나, 둘. 그래. 아우, 잘했어. 자, 요렇게 해서 볼이 이리 가든 이리 가든 똑같은가? 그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잘 봐봐. 그럼 여기서 저기로 볼이 이동됐다고 생각했을 때 여기서 한번 해봐. 자, 준비. 시작. 몇 번 가야 될까? 하나, 둘, 셋. 어이, 거의 맞았어. 다시 오른쪽으로. 시작. 하나, 둘, 셋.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 오른쪽으로 조금만. 볼이 저쪽 페널티에 모서리 있었다고 할 때는 이렇게 쓰거든. 자, 이거를 다시 계산할 때 이쪽 거 보고 이건 오른쪽에 있어야 돼. 이게 정면에 있으면 큰일 나.
네.
한쪽으로 쏠렸다는 얘기야. 자, 거기서 가운데로 가볼까? 시작. 하나, 둘, 셋. 조금 더 와야 될걸. 네가 유소년 쪽에서 해서 그래. 그러니까 저쪽까지 보면은 여기서 봐봐. 저쪽 골대까지 일자로 보이지? 이 자리로 와야 되는 거야. 아주 잘하고 있어. 지금 생각을 할 때 이게 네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지 이걸 생각하면 돼. 알겠지? 어? 초등학교 오 학년. 이 몇 번 가르쳐주면 이렇게 잘 됩니다. 그럼 이제 형아 한번 가르쳐 볼게요. 자, 중앙으로 시작. 하나, 둘, 그렇지. 다시 오른쪽. 하나, 둘, 오케이. 중앙으로. 하나, 둘, 왼쪽으로. 하나, 둘.
너무 잘 되면 내가 가르칠 게 없잖아. 그냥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서 어떻게 뭐가 있는지 알아야 된다고. 자, 그럼 볼이 저 아크 만나는 지점으로 거기서 이동됐어. 어떻게 가야 돼? 가보자. 시작. 조금 더 와야 되는데 한 십 센티미터. 그렇지. 다시 한번 해봐. 그쪽으로. 볼이 갔다. 조금 더. 그렇지. 거의 완벽하진 않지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밖에 안 납니다. 거의 완벽하다고 봐야 돼요. 이 정도면은 거의 잘하는데. 자, 그럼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제 시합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슈팅, 가까운 거리에서 슈팅을 하려고 합니다. 슈팅. 그럼 자세도 낮아졌죠? 자, 여기서 볼이 아크 모서리, 아크 만나는 지점으로 갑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대응하는지 볼이 갔다. 그러면은 자세가 조금 높아지고요. 슈팅을 때리려고 하다가 수비 때문에 막혀서 좀 먼 쪽으로 패스를 합니다. 그러면 자세부터 이동해서 정확하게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간다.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위치 잘 섰나요? 이런 식으로 위치를 잘 서게 되면은 실점을 덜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기본 자세가 잘 돼 있고 그 다음 위치를 잘 서면 실제로 실점 당할 확률이 줄어듭니다. 자, 안 좋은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동할 때 다리가 넓어서 이쪽부터 이동해서 쓸 때 어떻게 되냐면 체중이 한쪽으로 옮긴다든가 아니면 위치 선정이 잘못되거나 아니면 위치를 잘 섰더라도 슈팅을 때리는 순간에 상체가 들려버리면은 그 다음에 안 됩니다. 특히 제일 안 좋은 게 지금 세계적인 선수들이 하는 것 중에서 가장 안 좋은 게 뭐냐면은 다리가 넓어지는 겁니다. 그럼 결국 슈팅을 할 때 어떤 형태가 나오냐면은 지금 제 오른발을 유심히 봐주세요. 네. 그럼 어떻게 되냐면 다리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돼버립니다. 지금 서 있는 위치에서 그냥 넘어지면 막는 거예요. 근데 다리가 넓어지면은 체중이 가운데로 몰리게 돼 있습니다. 그럼 좌우로 이동이 안 됩니다. 이게 특히 이렇게 넓어지는 선수들 많이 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경기 영상을 보다가 골키퍼 한번 다리를 유심히 한번 봐주세요. 그럼 그 다음에 동작이 어떻게 되냐면 이 동작에 여기서 빨리 넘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이 다리가 빠져가지고 넘어져야 됩니다. 그럼 정상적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정상적이면 때리면은 그냥 넘어지면 됩니다. 이렇게 가볍게. 아주 간단한 건데 이 간단한 게 안 돼서 실점을 많이 합니다. 위치 선정, 기본 자세 이렇게 중요하다는 걸 아시고요. 지금 가르쳐 준 대로 어렵지 않잖아요. 아주 쉽습니다. 각 모서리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이동하게 해주기만 하면은 아, 보통 하루 정도면 다 배워요. 그 다음에는 열심히 자기가 노력하다 보면 일주일 정도면 이 위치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아시고 조금 애들을 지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차근차근히 가르쳐 주면 쉽게 됩니다. 우리 초등학생도 되고요. 우리 열네 살짜리도 금방 배웁니다. 그러니까 요거 아시고 좀 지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